오늘 아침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가 십오 퍼센트 관세율로 합의가 됐다는 점은 일본이나 이유와 동일한 차원에서 관세율을 부담되기 때문에 적절한 수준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자동차는 관세율이 제로였습니다. 일본은 이 퍼센트를 적용받고 있었습니다. 동일하게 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이 적용되면 상대적으로 일본 차의 경쟁력이 더 커지는 점이 우려가 됩니다. 사실상 협상 시한에 쫓겨서 많은 양보를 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삼천오백억 불 규모의 대미 투자, 그리고 엘엔지 등 에너지 구매에 천억 불 해서 사천오백억 달러의 어, 대미 투자와 구매가 어, 필요한 상황인데 그의 과도한 금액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정부의 얘기에 의하면 쌀, 쇠고기를 비롯한 농축산물에 대한 추가 개방은 없다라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에 보면은 Open to Trade 해서 agriculture가 포함이 돼 있는데 관세가 제로라는 표현까지 어, 들어 있습니다. 쌀, 쇠고기 등 농축산물 추가 개방이 없다면 대단히 환영할 수 있는 일입니다마는 쌀, 쇠고기 이외에 혹시 다른 곡물이나 과일류에 대한 수입이 대폭 확대되는 것인지 아니면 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단순한 정치적 수사인지에 대한 부분도 어, 정부에서 명확히 밝혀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삼천오백억 불 규모 자체에 대한 부분도 어, 일본이나 이유의 지디피 규모에 대비해서 생각하면 높은 비율의 대미 투자가 있어야 된다는 점은 우리 국민 경제가 부담해야 될 비용으로 판단됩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의 어, 적절한 어, 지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걱정스러운 점은 어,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되었다고 아침에 발표가 되었는데 이 주 뒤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면서 어, 최종 합의문이 발표된다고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무슨 의미인지 국민들이 이해하기가 어, 조금 어렵습니다. 혹시 이재명 대통령의 정상회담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관세 협상에서 어, 부담을 많이 하게 된 것인지.